꽃님들 안녕하세요. 블랜이에요. 이번 영상은 특수목 독일 프랑스 장미 꽃몽우리 진 동백 준비되었습니다. 특수목 원하시는 고객분들이 계셔서 전국 팔도에 좋은 물건들 찾아왔습니다. 구매하시면 저에게 소정의 광고비가 지급됩니다. 고가의 꽃이나 나무를 사서 그 아름다움을 누리시는 분들도 계시고 재테크를 하시는 분도 계십니다. 생각과 취향이 달라도 존중하는 고귀한 문화가 정립되면 좋겠습니다. 금액은 1,500만 원부터 1억 중반까지 있습니다. 원하시는 나무 번호나 사진 캡처해서 보내주시면 안내 드릴게요. 덩굴장미는 9종 24만 원에, 화단장미는 9종 22만 원에 드립니다. 마찬가지로 번호 또는 사진 캡처해서 보내주시면 안내 드리겠습니다. 물론 개별 구매도 가능합니다. 이제 특수목부터 같이 볼 거예요. 1번은 가성비가 좋은 특수목이에요. 그리고 2번은 수형이 예쁘고, 네, 특수목 2번, 3번이 같은 친구 같네요. 그리고 4번, 그리고 5번 점이 긁죠. 그리고 6번, 이 친구도 굉장히 이뻐요. 너무 전정을 잘해주신 우리 <laughs> 사장님이 계신데 특수목 7번, 8번입니다. 특수목 9번, 그리고 특수목 10번. 네, 너무 예쁘죠? 11번, 12번. 네, 바다에 있는 친구들, 해송들은 또 따로 있습니다. 특수목 13번. 줄기가 곱고요. 15번. 전 이 친구가 너무 예뻐요. <laughs> 부부 나무 같죠? 16번입니다. 이제부터는 장미예요. 넝쿨 장미 9종 소개될 것이고, 구매하시는 시기에 따라서 품종이 변경될 수도 있는데 그때는 구두로 또는 문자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봄에 엄청난 인기를 끌었던 10만 뷰의 주인공들이에요. 넝쿨 장미들. 너무너무 예뻐서 매년 주문하셨다가 더 많이 주문을 하시더라고요. 이 친구들 거의 4개 장미고, 저는 영국 장미, 프랑스 장미, 중국 장미, 독일 장미 다 키우는데 프랑스 장미, 독일 장미는 사계 장미가 되게 강하고 영국 장미보다는 후두둑거리는 게 덜 했어요. 전반적으로. 그래서 본인 취향에 맞으시게 주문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또 중국 장미랑 또 비교를 해보자면은 좀 더 쨍한 감이 있습니다. 또 꽃봉오리 모양도 좀 더 다양한 게 독일 프랑스 장미의 특징인 것 같아요. 저는 너무 만족하면서 함께하고 있습니다. 동백꽃이 지금 몽글몽글 꽃몽오리가 많이 맺혀 있어서 또 이 기간이 주는 희열이 있잖아요. 이 꽃을 개화하는 그 시간까지 기다리는 이 기다림이 저는 너무 소중해서 빨리 소개를 해드려야 되겠다. 그리고 데리고 왔습니다. 사이즈나 품종에 따라서 금액이 결정되어 있고요. 동백꽃은 한번 피면 그 개화 기간이 굉장히 길어서 우리가 겨울 동안 또 너무 소중하게 소중하게 누리는 꽃입니다. 저는 겨울에 제주도에 가서 꼭 동백꽃 축제들을 다녀오는데 너무 환상적으로 그 만개했을 때나 또 그 꽃잎들이 바닥에 떨어졌을 때 너무 예쁘잖아요. 그런 것도 너무 좋은데 한 가지 아쉬운 점은 지금 제가 소개시켜드리는 이런 품종은 찾아보기가 어렵죠. 이 품종들은 희귀 품종들이고 그래서 이런 가격에 이렇게 쉽지 않게 만날 수 있는 친구들이잖아요. 이것도 매니아층이 있으셔서 동백만 이제 큰 나무로 키워서 소장하고 계시는 분들도 계시더라고요. 전 그런 분들 또 그 화원에 또 놀러 가는 것도 너무 <laughs> 너무 행복해합니다. 이거 피어있는 기간에 가면 어찌나 그리 아름다운지, 어쩜 그렇게 잘 키우셨는지 참 너무 존경도 되고 또 한편으로는 구경시켜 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네, 제가 다른 말이 너무 <laughs> 길었는데 <laughs> 이 꽃 하나하나 보시면서 네, 본인 스타일대로, 네, 우리 꽃님 본인 취향대로 취향껏 맘껏 고르시면 되십니다. 네, 지금 제일 큰 건 1m짜리도 있는 것 같아요. 그 친구들 제일 좋은 수형들로 고르고 골라서 보내드릴게요. 제가 지금은 이 사진들은 혹시 너무 기대가 크실까봐 한 중간 그 상태로 <laughs> 보여드리는데 더 좋은 상태들도 먼저 보내드리겠습니다. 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잊으셨다면 해주시면 또 많이 좋은 컨텐츠로 도움드릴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